사십칠 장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 구 절 천이백이십육 페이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입니다. 구 절. 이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물이 흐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모든 것이 살리라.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 바랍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 엘리야가 쫓기다 쫓기다 지쳐서 탈진한 상태에서 로뎀나무 아래 주저앉아 죽기를 간구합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런 생각도 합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리게 했던 불의 선지자 엘리야가 하나님 힘듭니다. 힘들어서 못 살겠습니다. 넉넉하오니 내 생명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죽여달라고 기도합니다. 참 안타깝지요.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을 때 통곡하면서 하나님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건강한 사람은 그 마음을 모르지요. 그 아픈 사람의 마음은 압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습니다. 새벽녘 닭소리를 듣고 정신이 번쩍 듭니다. 모두 주를 버릴지언정 나는 결단코 주를 버리지 않겠다고 그렇게 큰 소리쳤던 베드로가 나한테 해가 생길까봐 자기 살겠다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저주까지 합니다. 그러나 그 닭소리 듣고 얼마나 자신의 모습이 부끄럽고 죄송, 죄송했으면 통곡하면서 울지 않습니까? 이처럼 문제 앞에서 지치고 한숨 쉬고 있을 때, 마음과 몸이 지쳐 있을 때, 경제적으로 힘들어 할 때, 건강을 잃었을 때, 그 뜨거웠던 믿음이, 신앙이 잃어버릴 때, 오늘 말씀처럼 잃었던 건강이 되살아나고 신앙이 되살아나고 경제가 되살아나고 마음과 몸이 힘을 얻고 되살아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살아나는 거야. 오늘 이 시간이 모든 것이 회복되고 살아나는 시간이 되어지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입니다. 에스겔은 부시의 아들, 즉 제사장 가문의 출신입니다. 그는 비씨 오백구십칠 년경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를 쳐들어와가지고 왕과 왕족과 귀족과 학식 있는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을 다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 그때 스물여섯 살 나이로 에스겔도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한참 청년이었을 때 포로가 되어서, 그것도 유학 간 것도 아니고 포로로 끌려갑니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에스겔은 다른 유대인들과 함께 그발 강가에 모여서 살았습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에 보니까 그때 그발강가에서 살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 일 절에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면서 울었도다 나옵니다. 끌려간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면서 조국을 생각하면서 거기에서 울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버드나무에 우리의 수금을 걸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삼 절에 이는 우리를 사로잡아 간 자가 거기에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여 우리를 끌고 가고 사로잡혀 사로잡아갔던 바벨론 사람들이 우리를 황폐시킨 자들이 기쁨을 청하고 자기를 위해서 시온 노래 중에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를 포로로 끌려간 그들이 노래 부르라고, 기쁨의 노래 부르라고 청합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버드나무에다 수금을 걸어놓았다고, 악기를 걸어놓다, 걸어놓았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포로로 잡혀왔는데 어떻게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겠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되고 포로로 질질 끌려왔는데 어떻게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더 이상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 없어서 버드나무 가지 위에다 수금을 걸어놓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바벨론 강변은 고통스러운 장소야. 한숨 쉬고 탄식하는 애통의 장소가 그발강가야. 오늘 에스겔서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사로잡혀간 지 오 년째 되던 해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은 가장 힘든 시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고통스럽고 포로로 끌려가고 조국을 생각하면서 유다 백성들이 통곡하며 울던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부르셨습니다. 나라는 망해가고 있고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온 상태에서 현실은 암울해, 희망이 없어. 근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셔서 다 망해버린 민족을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서 살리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에스겔서 삼십칠 장 나오지요? 마른 뼈 환상. 골짜기에 마른 뼈가 가득합니다. 아무런 쓸모없고 빼싹 마른 마른 뼈가. 하나님께서 에스겔한테 질문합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에스겔서 삼십칠 장 삼 절에 질문합니다. 이 뼈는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 마른 뼈와 같은 희망이 없고 도저히 가능성이 없는 무덤 속에 사는 것과 같은 그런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뼈가 살 수 있겠느냐? 질문하지요. 결국 말씀이 들어가니까 생기가 생기고 가죽이 덮이고 뼈가 뼈가 서로 맞닥뜨리고 큰 군대가 된 줄 믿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 회복시킬 것이다. 다시 살릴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마른 뼈, 즉 삼십칠 장과 함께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실 것이다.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사십칠 장 일 절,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칠 장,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일 절에 나를 데리고 하면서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나옵니다. 그렇죠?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나오는데 그 물이, 그러니까 시작한 곳이 성전 문지방이야.
거기에서 물이 나와서 동쪽으로 흐르다가 남쪽으로 흐르다가 이 절에 보니까 북쪽으로 흐르고 삼 절에 보니까 흘렀던 물이 발목까지 차다가 사 절에 보니까 무릎까지 흐르다가 오 절에 보니까 허리까지 차올라 결국 사람이 헤엄치 못할 만큼 가득하게 되었더라. 그리고 그 물이 더욱 많이 흘려서 육 절에 보니까 거대한 강을 이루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바다가 되어, 그렇죠? 바다가 되어 그 물이 흐르는 곳마다 시작 되살아남이더라 밝히고 있죠. 오늘 에스겔서 사 장 사십칠 장 구 절에 보니까 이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시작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고기도 어떻게 시작 심히 많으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물이 흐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시작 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고 음,
물이 흐르는 곳마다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죽었던 강물이 되살아나고 고기가 많아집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사십칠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척박한 땅에 살아나고 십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수목이 되살아나고 각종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문지방부터 시작된 그 물이 흐르는 곳마다 살아나고 흐르는 곳마다 생명을 얻고 흐르는 곳마다 풍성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근원지가 어디야? 성전 문지방 밑에서 나온 물이라고 분명히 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
성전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처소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밝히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왜 포로로 끌려왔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겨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 않고 우상을 섬기다가 성전을 멀리하다가 포로로 끌려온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니까 신앙이 죽을 수밖에 없지요. 하나님을 떠나서 교회를 멀리하고 성전을 멀리하고 그러니까 신앙이 세상 것 따라가다가 그러다가 포로로 끌려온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일 절에 보니까 성전 문지방 밑이라고 나옵니다. 성전 문지방 밑은 성전에서 제일 낮은 곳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하러 들어오는 자마다 나가는 자가 밟는 곳이야. 즉, 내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 자기 중심을 버려야 돼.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 그 하나님 중심으로 해야 돼. 가장 낮아져야 돼. 내 생각이 하나님 보시기에 틀린 것들이 밟혀야 돼. 근데 내가 살았어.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으로 나가는 거야. 우상숭배, 좋은 것, 쾌락. 그러다가 성전을 멀리하다가 포로로 타국 땅으로 끌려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철저히 자기 생각을 버리고 낮아지고, 그래야 생명수가 성령이 흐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다른데 어떻게 내 안에서 생명수가 흘러나겠습니까? 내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보다 내 생각이 우선인데 어떻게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겠다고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천이 년 그 월드컵 때 히딩크 감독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아직 목마르다. 아직 목마르다. 이 말합니다. 그러니까 월드컵 축구 사상 가장 좋은 성적을 거두었는데도 아직도 목마르대.
아무리 박수를 받아도 성공을 하고 출세해도 여전히 목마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남편을 다섯 번 바꿔도 여전히 목마릅니다. 허기집니다. 그러니까 세상 것으로, 세상적인 방법으로는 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다는 말이야. 오늘 말씀, 말씀도 성전 그 문지방에서 나온 물이 살리는 것처럼 세상 것으로는 살릴 수 없다 그 말이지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세상 것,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나를 믿는 자라고 했죠. 나를 믿고 나를 믿는 자, 예수를 믿는 자, 세상이 줄 수 없는, 뺏을 수 없는 평안함을, 기쁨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에 하나님과 어린 양 보좌로부터 생명수가 흘러나와, 어디에서? 하나님과 어린 양 보좌로부터 생명수가 흘러나와 길 가운데로 흘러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열매를 달마다 맺고 그 잎사귀는 만국을 치유하는 열매라고, 잎사귀라고 밝히고 있지요. 근원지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시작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근원지가 성전 문지방 밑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내게로 오라고. 예수님 앞에 나오라고. 근원지가 예수님이라고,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보혈의 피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전 문지방으로 흘렀던 그 물이 먼저 내 안에 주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의 보혈로 성령의 역사 쭉 흘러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가장 낮아져서 내 생각을 버리고 예수님의 보혈의 피, 피가 날 위해서 십자가상에서 물과 피를 다 흘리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치유의 근원이야. 딴 것은 회복이 안 돼. 세상 것은 회복이 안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먼저 나를 살리고 우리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그래서 치유의 역사, 회복의 역사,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성전 문지방부터 시작된 그 보혈의 그 생명수가 흐르는 곳마다 되살아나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에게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 먼저 내 자신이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또 사업장이 살아나고 모든 부분이 회복되는 역사가 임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